활성산소는 반응을 잘 일으키기 때문에 효소가 만들어지는 세포나 DNA를 공격하고 활성산소로 인해 DNA 구조가 깨져서 돌연변이 암세포가 된다. 활성산소는 노화의 원인이며 뇌출혈, 치매는 물론 위궤양, 에이즈, 당뇨병, 아토피 등 다양한 질병의 원인이 된다. 이 활성산소를 없애려면 활성산소와 결합하여 인체에 무해한 물이 되는 활성수소가 필요하다. 지난 1997년 영향력 있는 생물과학 학술지에도 활성수소가 활성산소를 제거하고 DNA를 보호한다는 내용이 보고되었고 각종 연구 자료에 활성수소의 중요성이 부각되고 있다. 2007년 수소 연구의 권위자인 일본 의과대학의 오다 교수는 그의 논문에서 수소수가 활성산소를 효과적으로 제거한다는 결과를 발표했다. 주 실험 결과를 보면 다음과 같다. 수소가 함유된 수소 활성수는 유해한 활성산소만을 제거한다. 세포에서 일어나는 염증을 억제한다. 뇌경색을 극적으로 개선하였다. 체내 산화지질의 감소 효과를 보였다. 동맥경화를 억제한다. 이러한 수소 활성수의 치료 사례는 이미 세계 곳곳에서 나타나고 있다. 세계 3대 기적의 물 중 하나인 프랑스 루르드 샘물. 현대의학으로도 어쩔 수 없다는 난치의 질병을 가진 사람들이 기적을 기다리며 마지막으로 이곳을 찾는다. 1971년 뉴스위크에는 믿을 수 없는 기사가 실렸다. 신장암을 앓던 3살짜리 여자아이가 루르드 물을 마시고 완치됐다는 것. 루르드 샘물로 많은 이들이 기적을 경험했고 루르드 의료국에서는 병을 완전히 고친 이들에게 완치 증명서를 발급했다. 그동안 반신 혹은 전신마비, 암, 시각장애를 앓던 환자 67명이 병을 완치하고 이 증명서를 받았다.
지난 2000년 로베르트 씨는 혈관 질환으로 인한 심한 뇌경색 및 뇌졸중으로 쓰러졌다. 온몸에 마비가 찾아와 말도 못하고 움직이지도 못했다고 한다. 2000년 10월 12일 두개내 출혈이 발생한 후 거의 모든 기능을 상실했다.
Und dann sind wir immer wieder nach Nordenau, haben da Urlaub gemacht, in Stollen und Wasser getrunken.
움직이지도 못했던 로베르트 씨는 이젠 혼자서 걷기도 하고 말을 할 수도 있다. 이 모든 것이 노르데나우의 기적이라고 믿고 있다. 활성 수소량에 대한 독일과 일본의 공동 연구 결과 루르드와 노르데나우 샘물에는 다른 일반 물보다 활성 수소의 양이 훨씬 높게 나타났다. 독일의 한 유명한 연구소에서는 320명의 당뇨병 환자들에게 활성수소가 풍부한 물을 마시게 했다. 3개월 만에 혈당 평균값과 당뇨병을 악화시키는 당화혈색소 값이 크게 줄어들었다. 일본의 NHK 방송에서는 활성수소가 활성산소를 효과적으로 제거한다는 주제로 방송을 했다. 일본 의과대학 오타시게로 교수팀은 아주 적은 양의 수소로도 활성산소가 약 60% 감소하는 것을 확인했다. 뇌경색을 일으킨 실험용 생쥐에게 수소농도 2%의 가스를 마시게 하였더니 뇌장의 부분의 부피가 하루 후에 약 반 정도에 머물렀다. 먼저 수소 활성수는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한다. 즉, 체내 유해 활성산소를 몸 밖으로 배출한다는 의미이다. 일상생활에서도 변화가 뚜렷해지는데 하루 2리터의 이 수소 활성수를 꾸준하게 마시면 다음과 같은 효과가 있다. 일본 동경의대의 항산화력 측정 실험에서 수소 활성수는 현재 항산화제로 알려진 비타민C보다 무려 176배, 코엔자임 Q10보다 무려 865배의 항산화력을 가지고 있다고 발표했다. 또한 일본 의과대학 오다 교수의 논문에서 코엔자임 Q10이나 수용성 비타민은 활성산소의 제거에 작용하지 않으며 오직 수소 활성수만이 활성산소를 제거한다고 입증했다. 그 옛날 자연이 남겨준 물은 산업의 가속화에 따라 오염되고 변질되었으며 오히려 각종 질병의 원인이 되고 있다. 인간을 죽이기도 하고 인간을 살리기도 하는 물. 생명 연장의 힘. 그 힘을 갖고 있는 물은 우리 몸속에서 살아 움직여 인간을 지배하고 있다. 그래서 사람들은 건강한 물에 대한 열정과 갈망을 멈추지 못하고 있다.
무병장수의 꿈, 이제 수소 활성수를 통해 실현한다. 사람을 살리는 건강한 물로 가는 길. 그 기적을 시작해보자.